브리티시 컬럼비아인들은 2022년에 8억 200만 달러 이상의 복권 당첨금을 얻었는데 작년 BC주 전역에서 판매된 복권의 수가 1억 장을 돌파했습니다. 가장 최근의 재무보고서에 따르면 2022년 3월 31일에 끝나는 회계 연도에 BC 복권 회사는 5억 8,800만 달러의 복권 게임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셸리 웡 언론 대변인은 2022년 상금 8억 200만 달러가 작년 1월 1일과 12월 8일 사이에 발생했다고 말했습니다. BCLC는 뉴스 발표를 통해 로어 본토와 프레이저 밸리의 사람들에게 지급된 총 3억 8,210만 달러의 상금이 포함된 2022년 복권 하이라이트를 분석한 결과 상금 가치는 작년 전체 금액의 거의 절반에 해당합니다. 톰슨 오카나간 지역은 2억 2,660만 달러로 두 번째로 높은 상금을 받았고 거의 14%가 한 명의 우승자에게 돌아갔습니다. BCLC는 2022년에 13억 달러의 순이익을 가져왔고 총 수익은 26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지방정부는 복권 수익을 교육, 의료, 지역사회, 문화를 포함한 프로그램과 서비스에 대한 투자를 지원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BC 정부와 퍼스트 네이션 간의 파트너십으로 수익의 7%가 원주민과 공유됩니다.